2025년 7월 20일 일요일 아침 7시 30분경 촬영한 영상입니다. 평화롭고 멀리서는 새소리가 울고 한가한 인후 1, 2 마을의 전경입니다. 이곳에 22.65m, 33.65m, 높이 17.65m의 물류창고가 들어선다고 합니다. 이 사업주는 24시간 밤샘 영업을 하고 있는 지누리의 공장을 이곳으로 이전할 계획이며, 현재 진입로는 왕복 2차로 도로와 인접해 있으나 경사로를 이용하여 지하 1층, 지상 2층이라고는 하나 마을에서 볼 때는 아파트 6층, 7층 높이의 건물이 들어설 것입니다. 현재 방수포로 덮여진 곳이 물류창고 부지이고 절토한 야산을 방어하기 위하여 옹벽 설치 작업이 한창입니다. 오늘은 주말인 관계로 작업이 중지되어 있습니다. 이곳은 정문 반대편의 현장 사무실이고 대지경계와 바로 주택이 인접하여 있으며 펜스 주변으로 20여 호의 가구가 살고 있는 아주 아담하고 조용한 마을입니다. 현장의 옹벽 공사 사진이고 처음 보여드렸던 영상의 부지에 22.65m, 33.65m, 높이 17.65m의 건물이 생기게 되면 이 공터에는 63m의 면적의 즐비한 차량과 사업주의 번창으로 인하여 새로운 물류창고가 들어설 것입니다. 이곳에 물류창고가 들어서면 이곳이 정문이 될 것입니다. 얼마나 주택가와 인접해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주민들이 설치해 놓은 반대 플랜카드도 보입니다. 이 집은 불과 대지경계에서 5m 정도밖에 떨어져 있지 않습니다. 이 도로는 주택을 지으면서 기부 체납된 개인의 땅도 일부 포함되어 있으며 그 대지경계와 인접 펜스와의 거리도 불과 5m 정도밖에 되지 않는데 이 펜스 자체도 지금 사업주의 땅으로 들어가 있는 상태며 지금 아스콘만 포장되어 있는 곳이 사업주의 땅입니다.
이 은행나무 뒤편에 지금은 보이지 않지만 지금 현재 보이는 주택과 대지가 바로 붙어 있고 일부 사업주의 땅이 이 집주인의 땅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 사업주의 땅이 포함되어 있는 뒷집이며 그 앞집의 대지 경계와도 불과 5m 밖에 되지 않으며 건물 높이가 17.65m이기 때문에 이 집에서 바라봤을 때는 아파트 6 내지 7층 높이의 건물이 지금 보이는 펜스 위쪽으로 들어설 것입니다.